묻기 시작했습니다. 정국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첫 소식 황예린 기자입니다.
서울 구치소 밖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접견을 마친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친윤 인사로 꼽히는 김기현, 이철규, 추경호, 정점식, 박성민 의원입니다. 이 가운데 김 의원은 대통령의 말씀을 전하겠다며 수첩을 펼쳤습니다.
당 지도부는 중앙정부와 지자체와 잘 협력해서 자립청년, 영세 자영업자를 잘 챙겨달라고 하는 당부의 말씀을,
지난 주말 대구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 등 여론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눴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청년층을 의식한 것으로 보이는 대통령의 발언도 전했습니다.
청년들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의식을 강하게 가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서 다행이라고.
무엇보다 윤 대통령에게 많은 국민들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사정에 공감하고 있다는 뜻을 전달했다고 했는데 윤 대통령에게서 당이 뒷받침해달라는 대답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당이 자유수호, 주권 회복 의식과 운동을 진정성 있게 뒷받침해주면 국민들의 사랑을 받지 않겠나고 생각한다는 말씀도.
사실상 국민의힘이 나서서 탄핵 반대 집회 참가자들을 독려해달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윤 대통령은 의원들의 입을 통해 계엄을 정당화하는 메시지를 또다시 알렸습니다. 나라가 위기라는 판단에 따라 헌법 권한 절차 내에서 모든 것을 이행했다고 했다는 겁니다. 탄핵 반대 집회 여론에 더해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기각까지 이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JTBC 황예린입니다.